5, 4, 3, 2, 1.
네모, 네모부터. 형님, 어디가 네모, 네모, 네모. 제발. 안 돼. 이렇게 깔면 어떡해. 시계 반대 방향 돌자. 시계 반대 방향 돌자. 같이 맞아요. 같이 맞아요.
정신고리,
그 다음에 다이아 까세요. 다이아. 다이아. 다이아 기둥 보세요. 다이아. 그 다음 다이아예요. 다이아. 하나씩 밟아주시고. 내 멀리 갈게. 내 멀리 갈게. 내 멀리 들어가.
묶어,
이거 웬만하면 한 명씩만 들어가요. 하나당 하나씩. 먼저 들어가는 사람 있으면은 나와줘. 그게 디버프이 걸려가지고 조금 아프니까, 아픈 건 아닌데 힐러가 그래도 mana 좀 아끼는 게 좋다. 같이 맞아주고, 구슬 피해요. 뒤에 구슬.
방문,
그 다음에 역삼에 깔 겁니다. 그 다음 역삼에. 그 다음 대상자 역삼 기둥이에요. 도발 넘어겨. 좋아요. 지금 기력 83. 브레스 세포 쓰고 나오면 돼요. 그냥 나와. 좋아요. 지금 91%입니다. 좀 미리 넣어도 괜찮아. 좋아요.
천사, 지위,
대직결 잘 올리셨고, 바닥 피하면서 그냥 딜하면 돼요. 괜찮아요.
어수,
끄다님 죽어버렸네. 우선은 아껴볼게요. 이거 탱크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
신축,
개인 생존기는 사탕 먹어. 괜찮아. 사탕. 여기 네모징 쪽으로 네모. 오케이. 거기 쓰시고. 그 다음에 지금 네모징 보이시죠? 네모징. 그 다음 대상 네모징. 네모징. 오케이. 그 피하고. 바닥 같이 맞아주고. 그 다음에 X로 갈 거예요. X. 그 다음 X징.
거,
하나씩 밟는 거. 한 명씩만, 한 명씩만. 최대 한 명씩만.
수호,
좋아, 잘 나가셨고. 좀 랜드 빼주세요, 좀. 좋아요. 그 다음 별입니다. 아, 이거 그 다음 같이 맞고.
정신고리, 영혼,
아직 경고도 잘 썼고. 하나, 둘. 하나 더 남았다. 하나 별이에요. 하나 별. 걸리시면 별기도. 오, 불바다. 별, 별. 안 겹치게, 안 겹치게. 슬슬 바로 안 돼. 조금 천천히 넣어도 돼. 괜찮아. 이거 이제 브레스 피하고. 냉치님 윤회에 각 보고 윤회해요. 바로 침물 생성 먹어야 돼. 아이고. 이제 끝이거든요. 이거 아마 이제 가운데 활동 안 돼요. 그 다음 냄드 저기 네모로 가요. 그 다음 여기 역삼 네모징 찍혀있는 데 있죠? 그 다음 대상자.
묶어,
역삼 네모징 보이시죠? 전부 들어간 거 전부 확인하시고. 아이고. 내가 전부를 하면 안 되는데. 피가 없어가지고. 같이 맞아줘요. 최대한 같이 많이, 최대한 많이. 좋아요. 버텨.
실투, 수호,
그 다음 네모징 보이시죠? 대상자. 그 다음 대상자 네모징이에요. 하나씩 밟았고. 이거 하나 내가 밟았고. 하나씩만, 하나씩만. 오케이. 도발인계 잘 하시고. 그 다음 네모입니다. 네모. 뒤에 네모, 냄드 뒤에. 안 겹치게. 밟을 수 있어요. 끝까지. 오, 아파.
어수, 선수.
구슬 많아요. 같이 맞아요. 같이 맞아요. 네. 총은 있었는데 죽었다. 아니, 잡았다, 잡았다. 잡았어요. 야. 오.